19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났을 때 그걸 보도한 사람이 누굽니까? 중앙일보 사건 기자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후속 취재한 것이 동아일보 사건 기자들입니다. 그렇게 엄혹했던 권위주의 정권 시절에도 기자들의 펜대는 살아있었고 기자들의 사실 확인 정신은 살아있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기자들, PD들, 아나운서들 전부 어디 갔습니까? 이 악법 체제에서 대한민국 언론이 장악되는 상황을 우리는 온몸으로 거부합니다. 거부합니다. 여러분이 양심이 있으시다면 이 악법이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렇지 하지 않으면 바로 시중에서 이야기하는 기레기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그런 소리를 듣지 않고 대한민국 언론인으로서 소중한 역할을 하셔야 한다면 이 악법의 문제가 무엇인지, 방송을 장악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